네, 기다리고 기다렸던 히든 종목 공개 시간입니다. 먼저 양귀비 전문가님의 히든 종목입니다. 공개해 주세요. 음, 케이엠제약이 정답이었습니다. 전문가님, 저도 요거 알고 있어요. 왜냐면 저희 언니, 애기들, 조카들이 뽀로로 요거 섞어, 썼거든요. 이번에 잘 올라갈 수 있겠죠? 음,
네, 저희 조카도 뽀로로로 많이 사용을 했어가지고 저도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어, 일단은 케이엠제약은 우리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친근하실 종목 중에 하나고 상품만 보더라도 잘 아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바로 가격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너무 아쉽지 않게 좀 넉넉하게 가격대를 잡아서 꼭 내일은 아주 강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매수 가격 범위는요, 사천 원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수가 범위 삼천이백 원대까지 책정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목표가 사천오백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내 눌림목 구간대까지 발생되면 우리 투자자분들 꼭 잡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손절가 삼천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가격 전략 잘 잡으셔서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양귀비 전문가님의 오늘의 히든 종목은 바로 케이엠제약이었습니다. 목표가는 사천오백 원, 그리고 손절가는 삼천 원으로 설정해 주셨으니까요. 잘 참고하셔서 꼭 행복한 수익률로 보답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요. 또 소상공인을 위해서 또 대출도 밀어주고 굉장히 많은 경기 부양책들이 발표가 되고 있는데 관련된 거 너무 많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어, 사실상 지금 오늘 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오십육 조라는 자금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사실상 이 오십육 조라고 하면 감이 안 잡히실 텐데요. 과거에 이제 이명박 정부 시절에 어, 사대강 관련된 사업을 했었죠. 그때 규모가 이십이 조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오십육 조 규모라고 하면 거기에 거의 뭐 두 배가 넘는 규모라고 볼 수 있겠죠. 상당히 큰 규모의 어, 이제 경제 부양을 좀 이제 시사를 했는데, 거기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수혜를 좀 입었으면 해서 좀 이제 종목을 선별해 봤고요. 사실상 지금 시점이 이제 차별화 장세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별화 장세는 돈이 몰리는 장세고요. 특히 우리 어, 시장의 특성상 정부 정책에 관련된 이쪽으로 수급이 상당히 몰릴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우리가 봐야 됩니다. 자, 이화공영이라는 종목을 한번 예를 들어서 정책주의 강력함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어, 사대강 관련된 이슈로 천 원이었던 주가가 무려 이만 원까지 이천 퍼센트 날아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때 이십이조 규모의 어, 자금으로 이렇게 크게 날아갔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도 자, 이 종목도 이제 정부 정책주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박근혜 정부 관련된 정책이었는데 이때도 이제 이천 퍼센트 어, 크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였어요. 정부 정책주 보시면 기본으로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뭐 삼 년, 사 년이 아니라 단기간에 그냥 일 년 만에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정권의 이 경기 부양 정책 오십육조 규모라는 이 경기 부양 정책도 우리가 충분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코로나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고점 구간에 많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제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갈 만한 그런 정부 정책주를 우리가 찾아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 들어요.
음.
그리고 어, 향후 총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도 충분히 수급이 몰릴 만한 어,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 한번 어, 잘 살펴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부 정책주 그리고 총선 수혜주도 해당이 된다라고 하셨는데 두 번째 힌트 그럼 열어볼게요. 암행어사 전문가님의 히든스탁 더블 더블 힌트 투. 어, 그것이 바로 파이브지다. 맞죠?
그렇죠.
음.
오늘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뉴스를 보셨을 겁니다. 이제 뭐 코로나십구를 파이브지로 이겨내자라고 이렇게 정부에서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어, 그러면서 이제 뭐 지하철, 그리고 이제 터널, 그리고 이제 뭐 그 외 등등 좀 내부, 내부 관련된 이 실내 파이브지 기지국을 좀 이제 구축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근데 이 규모가 무려 오조 규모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조라고 하는 건 상당히 산업적으로 봤을 때, 세부적으로 봤을 때 어, 상당히 큰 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오십육조 경기 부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중에 오조가 이 파이브지 쪽으로 어, 흘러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어, 단기적으로 오조라는 자금이 어, 시장에 몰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시장 투자자들에 대한 이 수급 쏠림은 더욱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이 부분을 꼭 이제 눈여겨보셔야 되고, 지금 제가 히든스탁에서 강조드리는 종목들을 대부분 보면요, 단기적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자극적인 종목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오늘의 이 파이브지 관련된 종목도 아마 단기적으로 자극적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어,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기지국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이 기지국 사업을 영위하는 어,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어, 잘 찾을 수 있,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 어, 과거에 이제 수소차라든지 또는 대북주들의 흐름을 보면 정부 정책 관련된 이슈로 크게 쏘아올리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대아티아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대북 정책 관련된 이슈로 이천십팔 년도 때 무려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죠. 그것도 단기간에 올라갑니다. 삼 개월 만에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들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과거에 이천십구 년도에는 수소차 관련해서 어, 정부에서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음.
자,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천십팔 년도 말부터 이천십구 년도까지 무려 삼 개월 만에 사백 퍼센트가 상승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에서 무엇을 중점적으로 밀어주는지 이 부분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잘 확인하신다면 어, 상당히 수급이 몰리는 이런 차별화 장세에서 어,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말씀드리겠고, 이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어, 이 파이브지 트렌드가 아마 내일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 그다음 다음 주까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 중국 간의 파이브지 경쟁이 이 불이 붙었기 때문에 파이브지 뭐 중계기도 그렇고 기지국도 그렇고 거기에 대한 장비주들에 대한 수요들이 엄청 늘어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이 파이브지 이슈는 꼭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점을 꼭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정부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에서 파이브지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자, 양귀비 종목 한번 추리 좀 해주세요. 일단은 실내 기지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으니까 관련된 종목인 것 같은데 어떤 종목일까요?
어, 오늘 종가상에서 참 재미난 종목이 있습니다.
어,
어, 차트 바로 볼게요.
네.
전파기지국이라는 종목인데요. 어, 올해 연초에 이 각 당마다의 후보의 공약 중에 하나가 어, 이 기지국 그리고 무료 와이파이에 대한 언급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관련 수혜주가 몇 종목이 어, 부각을 받았었는데 그중에 어, 하나가 전파기지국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어, 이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음, 기지국 관련주 같은 경우는 무선 중계망을 설치를 하고 유지 보수를 하는 회사들은 어, 이 종목이 거의 독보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장중에 움직임 자체가 없다가 막판에 그런 이제 어, 정부에서 발언들이 나오면서부터 시작해서 쏘아 올린 오 분봉 안으로 보시면은 거의 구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면서 종가 마무리가 되는 종가 고가로 마무리가 됐는데, 그래서 일단은 이제 가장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은 전파 기지국 정도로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는 머큐리라는 기업입니다. 머큐리 하면은 아이즈비전이라든지 이제 또 파워넷 같은 이제 종속회사들이 세 가지가 있겠죠. 그러면 그 종목들이 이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데, 머큐리 같은 경우도 어, 올해 연초에 일월 달이죠. 일월 달에 주가 움직임들을 보시면 이때 급등을 했을 때가 무료 와이파이를 이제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공약을 이제 만들겠다라고 해서 급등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음 주에 총선을 앞두고 나서 이런 공약들이 하나하나씩 다시 한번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들면서 머큐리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관련주로 보시면은 수급만 보시면 이제 머큐리, 아이즈비전, 파워넷. 그럼 여기에서 수급이 그나마 좀 괜찮은 종목은 아이즈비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관련성으로 봤을 때 머큐리 아이즈비전, 그리고 기지국으로 봤을 때는 전파기주, 이렇게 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힌트 열어볼게요. 암행어사 전문가님의 히든스탁 더블 더블 힌트 쓰리. 어, 기지국이고 지하철과 도로 쪽에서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다. 그러면은 일단은 안정적인 투자도 되고 또 매출도 예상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어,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이 독보적인 기업들을 좋아합니다. 특히 어, 산업 부분에서 좀 점유율이 상당히 높은 기업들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 오늘 제가 히든 종목으로 제시해드릴 종목도 바로 이 독보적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이 실내 기지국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양귀비 전문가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번 총선 이 민주당 일 호 공약이 바로 공공 와이파이였단 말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 정책 관련주로서 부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제가 강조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어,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을 어, 소개시켜드린 적이 많은데 한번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국알콜이라는 종목이 제가 히든스탁 더블매치 처음 들어오면서 국내 유일 초산에틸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기 때문에 어, 수익을 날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음.
자, 이 종목이 어, 무려 뭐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들 보여줬었고요. 자, 그 다음에 비씨월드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 히드록시클로로킨 관련된 공급을 국내에서 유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충분히 크게 상승하는 모습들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렸는데 이 종목은 알루미늄 control arm 테슬라에 납품하면서 어, 큰 수익이 났었습니다. 그 외 등등 많은 종목들이 높은 점유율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크게 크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었어요. 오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국내에서 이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실내 중계기 관련 업체입니다. 실내 기지국 관련된 업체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꼭 한번 관심 가지시고 잘 맞춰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우리 시청자분들 어떤 종목으로 생각하고 계실까요? 문자 게시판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